네, 안녕하세요, 조피디입니다. 자전거 요즘 정말 열심히 타고 있는데 아무리 자전거를 타도 제가 라이딩하는 영상이 거의 없더라고요. 거의 없는 게 아니라 진짜 없죠. 다른 분들이 저를 찍어주시지 않으니까요. 근데 이번에 저랑 같이 라이딩 하시던 분이 블랙박스로 제가 라이딩하는 게 찍힌 모습을 저에게 보내주셨습니다. 그래서 그 영상을 올리는 겸 해서 제 페달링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좀 얘기를 나눠보려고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저는 자전거를 음, 아시다시피 한 십 년 정도 공백기가 있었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자전거를 배우고 공부하고 할 때는 한 십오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되거든요. 십몇 년 전에 제가 자전거를 배울 때에는 페달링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고 막 여러분들께 물어보고 알아보고 하면은 보통 이렇게 무릎이 top tube를 스치듯이 페달링을 해라 이렇게 알려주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때 당시에는 그게 당연히 맞는 얘기인 줄 알고 그렇게 연습을 했고 또 그렇게 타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라이딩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렇게 해서 뭐 타고 있었고, 이제 제가 뭐 어떤 이유로 자전거를 좀 접고 십 년 만에 올해부터 이제 다시 자전거를 접해서 사월 달부터 열심히 타고 있는데, 제가 자전거를 타는 모습을 어떤 분들이 보면 저한테 꼭 지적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. 그게 뭐냐면 패달링 할 때 무릎을 너무 모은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페달링은 앞에서 봤을 때 일자로 페달링을 해야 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패달링 할 때 무릎을 너무 모으고 페달링을 한다고 지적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, 나는 예전에 그렇게 안 배웠고 지금도 그렇게 알고 있는데 어, 내가 잘못된 건가 해가지고 어, 주변에 이제 자전거 잘 타시는 분들한테 만나기만 하면은 여쭤보고 또 이제 뭐 커뮤니티도 좀 찾아보고 했더니 저한테 조언을 해주신 그분들 말이 맞더라고요. 요즘 트렌드는 그냥 일자로 페달링을 하는 게 맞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음 뭐 트렌드가 그렇고 그게 더 좋다고 하니까 좀 그렇게 좀 바꿔 보려고 나름 좀 생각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시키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아주 오래된 습관이니까 쉽게 고칠 수는 없고, 제 나름대로 제가 이제 인지하면서 라이딩을 할 때는 그렇게 하려고 조금 노력을 하면서 라이딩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근데 요 근래에 제가 그렇게 이제 라이딩을 하고 일반적으로 지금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지속주를 계속 할 때는 뭐 큰 상관이 없었는데, uphill을 하거나 그렇게 이제 토크가 좀 많이 걸리는, 힘이 많이 들어가는 페달링을 할 때 제가 이제 평소에 늘 하던 방식인 무릎을 좀 모아서 하는 방식이 아니라 일자로 페달링을 하려고 노력하고 페달링을 하면 어 조금 더 불편함 같은 게 느껴지더라고요. 근데 거기에 이제 더해서 이번에는 무릎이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자전거를 계속 타면서 진짜로 정말 축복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게, 다행히 무릎이라든가 이렇게 아픈 곳이 없었거든요, 다리에. 근데 많은 분들이 무릎도 아프고 또 이거 뭐라 그러지? 장경인대 뭐 이런 데에도 아픈 분들도 있고, 이런 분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너무도 운이 좋고 다행히도 무릎 같은 게 아프지 않고 지금까지 어 뭐 큰 무리 없이 하루에 뭐 이백 킬로미터를 타더라도 뭐 전혀 엉덩이나 뭐 다른데 어깨 이런 데 빼고 실질적으로 하체에서 아픈 곳은 없이 편하게 라이딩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제가 이제 요즘 이 페달링을 좀 바꿔보려고 생각을 하고 어 조금 그거를 신경 써서 페달링을 하다 보니까 아, 안 아프던 무릎이 아프게 됐어요. 무릎이. 아마 제가 무릎을 좀 모으면서 페달링을 하는 동안에 거기에 맞게끔 근육들이 좀 발전한 게 아닌가, 발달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근데 뭔가 이 무릎을 좀 의도적으로 일자로 피면서 평소에 좀 쓰지 않던 다른 근육을 쓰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더라고요. 정확하진 않지만. 근데 이제 이번에 그런 와중에 uphill에서 조금 힘, 힘을 이제 제가 가진 힘을 좀 과하게 쓰면서 부하가 걸렸는지 갑자기 좀 무릎이 살짝살짝 불편하다고만 생각했던 무릎이 이번에 좀 아프게 돼가지고 지금 보시는 이 영상에서는 그런 거 이제 다 그냥 집어치고 그냥 원래대로 제가 그냥 예전에 배웠던 대로 다시 그냥 무릎을 모으고 라이딩을 하고 있는 영상입니다. 이게 지금 보시고 있는 영상이 그 영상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날 라이딩을 할 때 그냥 예전대로 그냥 무릎을 모으고 페달링을 했더니 훨씬 편하고 힘도 덜 들고 cadence도 조금 더 높게 쓸 수 있고 뭐 여러 가지로 편하더라고요. 아, 이게 뭐 효율성도 좋고 트렌드도 좋고 이렇지만 그냥 본인한테 맞는 게 더 맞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. 이 라이딩이 끝나고 나서. 근데 저는 이제 앞으로 그냥 무릎을 모으면서 페달링을 할 예정이거든요. 근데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이 지금 제가 라이딩하는 영상을 보면서 그런 것들이 좀 심한지 아니면 뭐 어떻게 좀 보기가 싫은지 제가 좀 잘못하고 있는지 여러 가지 좀 의견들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댓글로 좀 달아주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에서 이번 영상을 올립니다. 제가 기존에 있던 페달링을 바꾸면서 불편한 점이 좀 있었는데 다시 그냥 원래대로 하면서 이제 다시 편한 페달링을 하게 됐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요. 다른 분들도 뭐 그런 것들을 좀 경험하면서까지 일자 페달링이라든가 무릎을 모으지 않는 페달링을 좀 해서 극복을 하신 분들이 좀 계신지 그런 게 좀 궁금합니다. 아무튼 그걸 계기로 어 이런 얘기를 좀 하면서 제가 라이딩한 영상이 하나도 없는 이 채널에 제가 라이딩하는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. 저는 이렇게 무릎이 살짝 모이고 라이딩 하는 게 지금도 솔직히 말하면 저는 더 좋아 보이거든요. 제 눈이 잘못된 거겠죠? 어, 이렇게 일자로 라이딩을 해야 되는데 무릎을 좀 살짝 모아서 라이딩 하는 게 저는 지금 봐도 그게 더 좋아 보이거든요. 제 눈이 옛날 눈이고 그냥 옛날 사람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렇거든요. 아무튼 이런 얘기 하면서 이번 영상은 또 마무리를 한번 짓고요. 혹시 제 페달링에 대해서 좀 조언을 해주시거나 또 제 폼이나 페달링에 대해서 조언을 좀 해주실 분들이 계시면 편하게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하고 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조피디였습니다.